왜 루루 나쁜 말해? <laughs> 아, 개바보 같아.
<laughs> 아는 영어가 없어, 우리. 야, 철제 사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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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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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누구야?
루루요. 루루 이 차트로 엉덩이 때리고 싶다. 미노 이지랄하네, 씨발.
<laughs>
열 개 있고 팔백 원 있대.
여기 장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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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가자, 가자. 열 개밖에 없어?
어, 팔백 원 있다는데.
오케이. 가볍게 열 개 주워오자. <laughs>
오케이, 팔백 원 바로?
어, 씨발.
우리 근데 길 아는 사람?
씨발!
어딨어, 어딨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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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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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다. <laughs> 어, 존나 깜짝이야. 나 봤지, 나 봤지.
아야, 아야!
됐다, 됐다. 루루야, 잡았다.
잡았다.
여기 안에 있지, 토일에도.
루루 죽었?
아, 씨발, 부담스러운 가슴팍.
그 물 너무해. <laughs>
<laughs> 아, 어머, 어머, 내, 내 손.
아, 가슴밖에 안 보여. 짜증나.
우리 물건 몇 개 주웠어?
이건가? 여기다.
아.
나는 인벤에 한 개 있대요.
진짜. 아.
인벤 여섯 칸 만들면 뭐하냐, 씨발. 아무것도 못 줍는데.
물건을 안 주워.
<laughs> 아, 이런 젠장.
어, 뭐야, 이거, 씨발! <laughs> 문을 나가야 돼, 우리.
어래?
어? 어?
아, 그만 나온다고?
아, 난 나가라는 뜻이었는데?
이 새끼, 언제 들어간 거야?
그,
이거, 룰을 건널 수 있어?
오. 어, 해볼게.
지, 지금 건너, 응.
내가 소리 꺼줄게!
어.
어.
<laughs>
이때다!
오, 씨. 야! <laughs>
아, 이거, 이거 키 헷갈리네. 짜증나게.
어. 아, 씨발.
내, 내가 그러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laughs> 아, 춤을 왜 춰, 씨발.
<laughs> 댄스 타임 금지.
잠깐, 나 왜 손전등이 안 먹혀?
에?
어, 뭐야, 나 G키도 안.
어렵쇼? 나 왜 손전등도 안 내려지고 아무것도 안 되는데 갑자기? 아니, 나 키가 안 먹혀.
에, 공포.
그 F키가 안 돼요. G키도 안 됨.
에?
어, 내 손전등. 어, 씨발, 와! 씨발! 나 손전등 없어.
다른 거는?
나 아무것도 안 들고 있어.
아, 그, 혹시, 그, 이거 들었다가 놔볼래? 에?
어, 나 손전등이 없어지는 버그가 걸렸나? 근데 왜 손전등은 비춰져 있냐, 나? 나 손전등 손에 안 들고 있는데 캐릭터가 비춰져 있고 배터리도 안 달아. <laughs> 아, 씨발.
이상하다.
어, 뭔 버그야. 아, 진짜, 씨발, 모두 다 꺼버려야겠어. 씨발 거. 아, 씨발! 어, 누가 걸어다니잖아, 이거.
에?
누, 누가 막 두두두두두 걸어와요.
가면인가?
뭐야, 이 소리?
여기 온다. 루루 쳐다보고 있는데?
아이, 씨발. 어.
한 대 더.
어머, 어머, 잡혔어.
아이, 짱놈아!
<laughs> 아, 씨발.
뭔 살해당하는 소리를.
여기 이 층이 있는데 이 층을 갈까?
아? 두고 가야지.
이 방에 이 층이 있어. 어, 씨발.
엄마, 씨발!
<laughs> 깜짝이야.
왜? 왜, 왜?
어, 브레이크, 브레이크.
아, 브레이켄. 아, 깜짝이야.
어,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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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laughs> 오.
에? 아, 나 존나 많이 줬어. 네 개째.
나 주세요, 무거우면. 두 개짜리 줄까?
어, 여기. 됐어.
저.
집에 갈래. <laughs>
다 개우는 거 보고. <laughs> 존나 아가 꾹 다물고 있었어. 다 같이 개 열심히 떠들길래.
눈앞에서 사람이 죽었어.
그래도 메루님이 내 거 들자마자 하긴 했는데, 다행히도 메루님이 이거 하나만 들고 있었어가지고, 열쇠랑 손전도 있었는데 내가 인벤 자리가 없었어.
<laughs> 안 보였다고, 안 보였다고.
이게 나 개 열심히 이지랄 했는데.
<laughs>
<laughs> 나 계속 놀래, 나 뒤에서 스물스물 오는 거 보는데, 제발 닥치라고, 씨발.
나 혼자 가가지고.
계속 이지랄, 아무도 모르고 계속 떠들길래 죽겠군.
그래? 근데 장애물도 안 보였어요, 저희가. 네.
나 옆에서 신나게 떠들다가 뭔가 옆에 사람이 있는데 갑자기 개로 바뀌었어.
병정, 병정, 밖에, 로비에. 저기 있다.
영하?
어, 그래, 내가 할 수 있나?
어, 누구 죽은 소리 나네?
우리 둘이 먼저 갈까?
그럴까?
일 층만 슬쩍.
어?
어, 왔네?
가자.
어, 왔다.
아, 씨발, 존나 어둡다.
아, 개어두워, 씨발.
뭐 내려놓는 소리 나냐? 둥둥. 어, V형 엔진. 씨, 저 번개 터지는 거죠.
아, 저.
어디 있는 거야?
요,
한치 앞도 안 보여. 아!
주웠어. 어? 어, 그러면.
아, 씨발, 거미 있는데?
어, 거미 뭐야, 씨, 깜짝이야. 온다.
가만히 있어봐.
예.
다들, 비켜 있어?
어. 눈.
응.
아야, 씨발. 앉으려고 했던 게 아니,
아, 떨어졌다, 나.
장어를 잡았어? 내로.
아, 씨발, 잡았다. 아, 한 대 맞았어. 장애물 죽었다.
오.
<laughs> 우리가 어디를 안 가는지를. 아! 아, 귀신 보인다, 씨발. <laughs>
어, 오.
나, 나 귀신 소리 들려, 귀신 소리 들려, 귀신 소리 들려, 씨발.
우리 집에 갈까?
이거, 이 새끼 언제 가는지 어떻게 알아? 뒤에 안 돌아보면 된다 그랬는데?
그, 그냥 등 뒤에 스폰되는데 그, 한, 그 몇 번 이상 보면 쫓아와가지고 그냥 아예 그 뒤돌지 않고 약간 좌회전 우회전 직진만 하면서 가는 거.
어, 이상한 소리 나. 존나 이상한 소리 나. 아저씨 울음소리 났다가 아저씨 웃음소리가 났어, 갑자기.
씨발, 그거 나도 들렸는데?
집에 가자. <laughs> 아니, 왜 이상한 아저씨 소리를 왜 난 거야?
그거 왜 나도 들리는데, 씨발.
우리 망했다. 어디 없다.
어쩌지? 우리 칠십구 원, 백구 원 벌었어.
<laughs>
거지 새끼들.
어이, 어.
Report to the company building immediately to set.
하출 좀 해주세요.
그거
존나 무섭네.
You have seven days left to meet the
가면 소리였어.
아.
You can. As you have not met the profit
아.
가면서 왜 갑자기 끈적한 아저씨의 보이스가 왜 들리냐고.
goal, your performance has been deemed below standard.
<laughs> 아씨, 깜짝 놀랐네.
Welcome to our disciplinary process.
아니, 그, 가면, 우리 따라왔거든?
헐, 어.
루루 잡으려고 했는데, 그 뒤에 삽에서 떨어지는 번개 맞고 죽었어.
<laughs> 존나 웃겼겠다,
그래서
Pilot ship, where you will
그거.
계속, 어, 루루야, 뒤를, 뒤를 봐야, 루루야, 뒤를 봐야 될 것 같아 하는데, 물론 내 목소리가 안 달리는 거라는 거 알면서도 계속, 루루야, 뒤를 봐야 돼.
eat and sleep for the duration of your contract. Make yourself at home. To complete the onboarding process.
루루야, 뒤에 했는데, 그, 바로 삽에 떨어지는 번개 맞고 죽어버렸는데?
빨리.
응? 어머, 비축이 아이? 비축이 보물 많이 주웠네?
주위에 보물창고.
어떡하지? 나 너무 뺏고 싶은데?
나도.
아, 진, 진작에 넌 죽어, 그러다. 진짜로.
아, 길만 찾으면, 아, 씨발, 거미 뭐야? 미쳤어? 오냐? 설마 오는 거야?
이 말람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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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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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아!
야.
Help! Help!
뭐야?
Help!
아, 어디 갔어?
아! <laughs> 나만 쫓아와. 아!
아, 이거 어떡해, 어떡해. 아니, 거기 어떡해.
아!
아니.
그만 와.
어, 아니, 아, 잠깐만, 비추가, 아, 잠깐만, 진정해.
아!
아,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만 쫓아와. 야, 장애물 죽었어.
아니야, 나 아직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이거 로로 어딨어?
나 여기.
야, 비축이 좀 잡아줘, 비축이.
어, 나 치고라가지고 좀 무섭거든?
아, 나 삽 떨고 봐라.
거미 죽였어?
어.
어.
애새끼.
어, 아, 나,
깡.
아, 아니, 존나 계속 왜 나만 쫓아와.
나, 나 삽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존나 당황했네.
루루가 쫓아내.
마와래, 마와래, 씨발.
오, 씨발. 어, 씨발, 어떡해, 어, 어,
내 금전, 아, 저기 있구나.
아, 저 개코새끼, 씨발, 백 퍼센트 나랑 맞다이 치려고 할 것 같은데.
됐어. 한 시간 남았는데 장애물 어디가?
예. 자, 갈게요. 응, 씹놈들 다 가져가고 있어. <laughs> 개새끼들 다 들고 가고 있는데, 이거? 너 별거 있어.
인기.
맞다. 훨씬 깜짝이야, 비추가.
아, 깜짝이야.
어머, 어. 아이씨, 삽이 없어갖고 저걸 못 가져. 어우, 씨발, 깜짝이야.
코일헤드.
조졌다.
아, 이거 씨발 에반데?
비추이가, 열, 비추이가 물건 가져가고 나 열쇠밖에 못 주웠어.
나 주전자, 단 하나.
벌집 있나 볼까?
삼십구 원 벌었어.
어? 리얼 레전드 좀 봐. 어, 벌집이다.
어?
아.
근데 어떻게 이 다리에 있냐? 어머, 씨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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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는다.
이거 내가, 에? 아?
나 여기 꼈어.
점프해봐.
어.
그냥.
아, 나도 여기 한 번 낀 적 있는데 여기 저주거든? 못 나가.
아, 여기, 그러면 내가 손전등을 버려볼 테니까 주워 봐봐. 다?
아, 씨!
<laughs> 야, 루루야.
야, 못 가, 못 가, 못 가.
야,
아니야, 기다려봐.
루루야. 그 주전자들 들고 일단 가.
아니,
들고, 너.
우리 중요한 거 꺾이지 않는 마음인데?
야, 씨발.
어! 확인해보자, 해보자.
아, 아, 씨발. 스태미나 모질라. 좀 오래 달리면 도중에 점프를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오,
어, 됐다.
그치?
어, 뭐야.
오, 오.
우리 손전등 죽었냐,
근데 이걸 못 주워.
저걸 어떡해?
근데? 내가 봐. 방법을 알았으니까 한번 다시 해볼게.
도중에 한 일 단 점프할 때 주워야 될 것 같아요.
음.
하고 옆에서 줍고?
야, 씨발, 잠깐만.
아, 씨발, 우리 이거 없으면 안 돼.
근데 죽기가 뜨거든?
그러면 나 벌집 옮기고 있을게. 하고 있어봐.
음.
됐다, 됐다, 됐다. 메루님을 향해 매섭게 달려오는 벌들. 어?
야, 씨발! 오!
아기 있다, 아기 있다.
오! 오!
내 벌집. <laughs> 야, 씨발, 벌집 어떻게 내 거?
어떡해, 어떡해?
아, 씨발, 포함이 있었는데, 내 벌집.
아니, 가세요!
아, 미쳤냐?
<laughs>
어, 어.
아니. 으.
두 마리인데? 엇박으로 지랄하는데, 지들끼리?
간다.
해볼만해? 그러면은 내가 미친 척하고 아기를 유인해볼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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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죽은 거 아니야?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어, 나가, 나가, 빨리.
어, 씨발.
빨리, 빨리, 빨리.
존포스, 존포스.
아, 씨발.
와, 좆된다.
브레켄.
어, 씨발. 아! 와! 와!
에?
와! 와! 브레켄 쫓아와! 어, 정문 뭐야, 씨발, 정문! <laughs> 정문으로 그냥 가자.
후문.
아, 후문 갈 거요?
아, 정문 갈 거면 정문 가. 나 후문 실정만으로 후보 갈게, 그러면.
어, 나사.
어, good, good.
손전등이 왜 여기 있어?
일단 근처가 후문이긴 한가 보다.
아이, 씨발! 깜짝이야! <laughs> 아이, 장애물 시체 있어.
왜, 왜, 왜? 어머, 씨발!
어, 어, 왜, 왜 죽으신 거예요? 어, 씨발! 아, 씨발! 아, 씨발! 어, 어, 브레켄, 브레켄. 어, 어, 어!
뭐 있었어?
브레켄! 어!
아.
비축이 나왔다! 저거 브레켄이야, 씨발? 야, 보면 안 돼, 보지 마. 브레켄 있어. 아, 온다. 어떡해, 어떡해. 아, 브레켄! 아! <laughs> 다시, 다시야, 다시야. 아, 브레켄이 우리 괴롭혀. 나 장애물 물건 다 주웠나? 루루 몇,
내가 다 주워서 나 다 들고 있어, 팽충갱.
루루 몇 킬로야? 되게 무거워 보여서.
너 삼십칠 킬로그램.
어머, 뭐 하나 줄래, 그러면? 시체랑 그거랑 바꾸자.
그래?
좀 낫니?
어, 삼십삼 킬로그램 됐어.
<laughs> 별. 야, 거기, 거기.
어, 아, 치. 어머. 하나 가져왔어.
응.
장애물 유산.
나 장애물 유산과 시체 전부 아기가 같이 먹었어.
아기는 모든 것이 궁금하다.
다 먹고 싶다.
어.
예, 저러다 루루 죽으면 진짜 개당황스럽겠다.
메루야, 조심해!
아, 어떻게 씨발 당연히 루루 거라고 생각했지?